가족은 함께 웃고 함께 밥을 먹지만 때로는 가장 아픈 순간에야 비로소 진심이 드러난다.
아이고 여보, 눈 좀 떠봐. 당신, 내가 오늘 소리 좀 쳤다고 그걸 진짜 마음에 담은 거야. 나 그 말 다 취소할게. 그러니 일단 숨 좀 고르고.
보호자입니다.
우선 검사 들어가고요. 담당 선생님이 설명드릴 겁니다. 보호자 두 분만 대기하시고 나머지는 복도에서.
보호자 두 분이면 장남 배우자겠지. 나는 벤치에 앉을게.
지금 서열 따질 시간 아니야. 엄마 손 좀 잡아. 엄마 손이 얼었잖아.
어머니, 숨 깊게 들이마시고 내쉴 때 길게. 저 따라하세요. 하나, 둘, 셋.
응급 패키지 검사와 초기 처치 비용 선결제 필요합니다. 카드 가능하시고요.
잠깐만요. 입원이 길어질 수 있다는 얘기인가요? 오늘 안에 결과가 나옵니까?
응급은 변수가 많습니다. 선생님, 지금은 신속이 중요합니다.
형, 카드 긁고 나중에 나눠내자. 근데 정산 들어가면 늘 흐지부지야. 형은 내가 더 냈다고 영수증 꺼내고, 난 현금 쓴 거 증명 못하고, 미정이는 미정이대로 피곤하고. 오늘도 그 프레임 반복할 거야?
나도 두렵다. 회사 자금 돌리고 집 대출 눈치 보고 애 학원까지 내 사정 말하면 변명 같지. 그래도 오늘은 내가 수납할게. 대신 이번엔 정말 수치로 나누자. 우리가 이 지점에서라도 정확하게 분배해야 나중에 안 무너져.
그리고 어머니 눈치 보셔서 아무 말씀 못 드렸지만 장기화되면 저희도 집에서 줄여야 하는 것들이 나와요. 저는 그게 두려워요. 그래도 가족이니까 대신 이번에는 서로를 원망하는 말 조금만 덜 했으면 좋겠어요.
나도 입금할게. 돈 얘기는 아버지 숨 고르시면 그때 하자. 제발.
증상으로 봐선 심근 허혈 가능성이 높습니다. 혈관조영술을 바로 권합니다. 그 전에 위험 설명드리겠습니다. 고령, 지병 여부, 시술 중 합병증 가능성. 하지만 시간을 놓치면 근육 손상이 커집니다.
제가 보호자 서명하겠습니다. 뭐든 감당하겠습니다. 다만 선택지들을 수치로 보여주십시오. 위험과 기대효과, 합병증 발생 시 시나리오까지.
성공 확률이 70이면 우리 가족은 30을 무서워해요. 그게 우리 집 병이에요. 그래도 30이 무서워서 아버지 손 놓을 순 없습니다.
보호자 서명 받겠습니다.
나는 배우자라도 늘 집안에서만 보호자였다. 밖에서는 늘 사장님 부인이었고 그 말이 나를 편하게도 했고 목을 죄기도 했지. 아버지 체면 지킨다고 내 체면은 너무 쉽게 팔아버렸어. 근데 그게 한 집을 지키는 방법인 줄 알았지.
엄마, 나는 장남이라서 모든 걸 하는 게 당연한 줄 알았어. 회사에서든 집에서든 결정을 빨리 내리는 게 능력이라 배웠어. 근데 아버지 앞에만 서면 내가 아이가 되더라고. 그게 싫어서 더 큰 소리로 괜찮다고 말했어. 사실은 하나도 안 괜찮았는데.
저는요, 결혼하면서 우리 집의 언어를 배웠어요. 예의, 체면, 눈치, 그리고 괜찮다. 우리 네 단어로 한 20년 살았네요. 근데 오늘은 저도 괜찮지 않다고 말할래요. 그래도 함께 하겠다고요.
난 늘 2등이었어. 그래서 내 세계를 따로 만들었어. 농담으로 버텼고 남이 던진 공을 잡아 패스만 했어. 실수하면 원래 그런 애가 돼서 편하거든. 근데 오늘은 공을 잡고 내가 던질게. 결과가 어떻든 내가 책임지고 욕도 내가 먹을게.
나는 엄마 편, 오빠 편, 누구 편을 고르는 게 효도인 줄 알았어. 근데 오늘은 아빠 편 말고 우리 편 하자. 돈이든 마음이든 나눠서 들자. 무거워도 셋이 드는 게 한 사람이 끙끙대는 것보다 낫잖아. 그치?
혈관 한 군데는 협착이 심하고 다른 한 군데도 의심됩니다. 지금 바로 스텐트 시술 들어가겠습니다. 다만 고령이라 출혈 부정맥 가능성이 있습니다. 동의서에 해당 조항 확인하셨고요. 보호자분 혹시 심폐소생술 거부 의향을 미리 물어보셨습니까?
그런 말은 한 적이 없어요.
심폐소생술 거부에 대해서는 서명하지 않겠습니다. 가능한 모든 조치를 허용하겠습니다. 저희 아버지 살려만 주세요.
바로 시술 들어가겠습니다.
이거 비상금이에요. 제가 모아둔. 오늘은 그냥 아가씨가 받아주세요.
고마워요, 언니. 근데 이렇게 서로 몰래 내는 돈이 우리를 더 멀어지게 했던 것 같아요. 내가 나중에 가족들에게 얘기할게요.
은행에서 문자 왔다. 아버지 사업자 대출 연체 알림, 담보 추가 문의래. 형, 이거 우리 집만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어. 회사 쪽도 얽혀 있으면 형 자리도 위험할 수 있어.
그래서 더 도망치고 싶었어. 근데 오늘은 도망 안 간다. 맞설 거야. 회사도 집도 오늘부터는 이기적인 장남에서 벗어날 거야. 내가 못 믿어도 오늘은 한 번만 믿어줘.
믿을게. 오늘만이 아니라 앞으로도. 대신 약속해라. 나를 엄마로만 보지 말고 사람으로 보겠다고. 나도 너희를 자식이 아니라 사람으로 볼게.
조금만 더 버티자. 오늘은 우리 가족 다 같이 버티자.
그리고 여기 문 밖에 김씨네 가족들이 알지 못하는 한 여인이 서 있다.
이 문이 열리면 나도 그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 아니면 또 밖에서 기다려야 할까?
삶은 언제나 예기치 못한 순간에 우리를 시험대 위에 올려놓는다. 갈라질 듯한 마음도 결국은 하나의 복도 위에서 마주하게 된다. 김씨네 가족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